안녕하십니까. 육군병장 윤대리 인사 오지게 박습니다. 충성. 자, 금일은 이천이십 년 팔월 오일, 네, 현재 시간 일곱 시 일 분 됐고요. 어, 지금 저는, 어, 회사에서 대기 중에 있습니다. 에, 오늘 뭐 저기 택배를 시킨 게 있는데, 어, 오늘 택배가 도착해서, 어, 요거 찾으러, 어, 굳이 쉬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회사까지 와서, 네, 어, 아이템을 장착했습니다. 네, 대리 운행할 때, 에, 필요한, 음, 물품 좀 샀어요. 어, 바지랑, 어, 신발 좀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옷을 갈아입고 지금 회사에서 대기 중에 있고요. 자, 우리 뭐 카톡방에 보니까, 어, 탁송 콜들이, 로지는 탁송 콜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어, 가격이, 그러니까 단가가 생각보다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이거 혹시 우리 카카오 직원분께서 좀 들었으면, 어, 좋겠는데, 카카오가, 어, 탁송까지 좀 이렇게 해주면 좀 좋지 않을까 싶어서 어떻게 뭐 매뉴얼을 좀 만들어서, 어, 탁송도 뭐 건당 아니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제가 로지를 안 써봐서 잘 모르겠지만, 어, 그렇게 좀 하면은 괜찮게 좀 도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카카오 사장님, 예, 좀 신경 좀 써서 카카오 탁송도 한번 좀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인정? 예, 쌉 인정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자, 금일도 남부지방에는 비가 많이 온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우리 대리기사 선후배님들 혹시 남부지방 쪽으로 가시게 되면, 예, 안전운전 꼭 하시고요. 어, 조심조심히 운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님들도 음, 구독과 좋아요, 그다음에 응원의 댓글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어, 그러면 첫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오늘 집에서 나서기 전에 우리 와이프가, 어, 사랑하는 우리 딸이랑, 어, 처갓집을 가서 하룻밤 자도 되냐고 이렇게 물어봤는데, 예, 그러라고 했습니다. 근데, 어, 웃음이 나는 이유는 뭘까요? 네, 입꼬리가 쓱 올라가면서 <laughs> 웃음이 나더라고요. <laughs> 뭐 남편분들 뭐 어느 정도 이해되시나요? <laughs> 자, 그러면 저는 윤대리는 첫 콜 잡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군병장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간 일곱 시 오십육 분 이제 흘렀고요. 야, 진짜 콜 하나도 안 올라오다가 지금 요거 하나 올라온 거 그냥, 예, 삥콜 하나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곡동 가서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어, 초반콜 진짜 하나도 안 올라오네요. <laughs> 자, 얼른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입니다. 현재 시각 여덟 시 이십칠 분이고요. 어, 저는 자곡동 힐스테이트 아파트 잘 도착했습니다. 어, 삥콜. 아, 첫 콜로 이 삥콜 타면 이 카카오가 자꾸 삥콜부터 미, 어, 밀어줄 텐데 큰일입니다. <laughs> 그리고 위치도 좀 안 좋죠. 아, 참, 아, 남터가 너무 안 떠서 그냥, 예, 나왔어요. 그냥. 네. 근데 뭐 추천콜이었으니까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요거 이제 저는 버스를 타고, 어, 상황을 본 다음에 어디 큰 바운드로 나와서 다시 두 번째 콜 빨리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가 아까 남터에서는 계속 내렸는데, 어, 자곡동은 또 멈췄네요. 일단 우산들 잘, 어, 챙기셔야 됩니다. 많이들 놓고 내리시죠. 보시면. 네, 우산들 잘 챙기시고 오늘 꿀콜 많이 타십시오. 네, 저도, 어, 두 번째 콜 잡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 오십일 분이고요. 어, 버스 타고 양시슴 나오는데 버스에서 요거 서초동 다시 가는 거 잡았습니다. 따당치네요. <laughs> 고객님한테, 어, 십 분 정도 걸린다니까 기다려 주신답니다. 네, 다시 서초동 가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어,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간 아홉 시 이십사 분이고요. 어, 서초동 다시 도착했습니다. 야, 신호가 뭐 다 걸려가지고, 예, 좀 늦게 왔습니다. 운행은 사 점 사 킬로미터밖에 <laughs> 운행 안 했는데, 예, 고객님한테 가는 시간, 예, 그리고 신호 걸리고, 아이고. <laughs> 자, 다시 처음부터 한다는 생각으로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콜들 괜찮게 뜨고 있으니까요. 요거, 어, 한번 좋은 콜 다시 한번 빠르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오 분 정도만 기다려왔다가 저는 푸단을 가동할 겁니다. 여기서 한번 광클로 괜찮은 콜 한번 잡아볼게요. 자, 콜 잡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가동할 윤대리입니다. 어, 광클로 또 잡았습니다. 위치 착지 되게 좋은 곳으로 잡았습니다. 요거 광화문역에 있는 건데 바로 잡았고요. 어, 요거 고객님한테 얼른 가서, 어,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착지 오늘 뭐 서울 관내만 돌 것 같아요, 느낌상은. <laughs> 자, 광화문 가서 이제 기가 막힌 콜, 이제 외곽 콜 한번 푸단을 가동해서 거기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휴지만 나쁘지 않다. 예, 착지 좋은 콜입니다. 자, 얼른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쓰리고 갑니다. 잠시만요. 윤대리입니다. 어, 현재 시각 열 시 십삼 분이고요. 저는, 어, 우리 어머님 집, <laughs> 네, 본가 어머님 집 근처, 네, 여기, 어, 경희궁 차이, 네, 여기 뭐 대신고등학교 있는 쪽 있으시죠? 영천시장 맞은편 마주보고 있는 그 아파트에 도착했습니다. 아, 제휴콜이라서 뭐 약간 좀 그랬었는데, 어, 굉장히, 어, 젠틀하신 분, 매너 있으시고, 예, 아, 마지막에, 어, 홀스까지 어, 챙겨주셨습니다. 어, 입냄새 났나? 어, 아닌데 마스크 안 벗었는데. <laughs> 자, 홀스까지 하나 챙겨주셔서, 예, 잘 받아왔습니다. 어, 저는 이제 충정로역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직 푸단은 하나도 쓰지를 않았습니다. 일단 야, 요거 성북구 길음동 이만 오천 원 올라왔는데 안 잡히니까 예상가 이만 천 원에 올라왔는데 안 잡, 안 잡죠 이거.
자, 일단은, 어, 이쪽에서 또 아까처럼 조금만 대기해 보다가 괜찮은 착지 나오면 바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카카오 숙제를 하려면 두 콜은 더 타야 되고요. 어, 여기서는 아직 열 시 십사 분이니까 어, 외곽콜, 외곽콜을 한번 타고 싶어요. 수원이나 용인. 네, 한번 잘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마찬가지로 저는 광클로 일단 충정로역 도착하면 십 분 정도만 대기했다가 만약에 안 되면 바로 푸단 발동해서 좋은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푸, 어, 콜 잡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윤대리입니다. 어, 저는 버스 타고 어, 광화문까지 그냥 나왔습니다. 충정로 쪽에서 콜이 좀 안 올라오네요. 일단은 광화문 바로, 어, 여기 뭐야 면세점 바로 앞에 있고요. 어, 괜찮은 콜 나오면 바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중해서 한번 잡아볼게요. 예, 단독 배정권 썼습니다. 일단은 집중해서 좋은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 상현동 사만 원 주면 좀 갈만할 것 같은데, 자, 조금만 더 쪼아볼게요. 자, 잠시만요. 콜 영상 한번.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간 열한 시고요. 와, 완전 망했습니다. 망했어. 콜 고르다가 완전 망했습니다. 아, 상현동 삼 호에 계속 떴었는데, 네, 키어 먹을래다가, 아, 다 빠지네요. 다 빠져. 아, 콜 줄 때 타야 됩니다. 우리 기사 선배님들 콜 줄 때 타야 됩니다. 저처럼 오늘 망합니다. 아, 콜 고르다 너무 망-, 망했습니다. 자, 아, 여기서 제가 또 실수했죠. 담배를 쓰는 게 아니라 푸단을 썼어야 되는데, 아, 참 답답합니다. 일단 좋은 콜 한번, 어, 쪼아서, 어, 잘 잡아보겠습니다. 아, 부천 상동 사만 사천 원이라도 잡을 걸 그랬나봐요. 자, 콜 잡고 다시 오겠습니다. 오늘 망했습니다. 망했어. 자, 잠시만요. 콜입니다. 현재 시간 열한 시 십일 분이고요. 요거 화성시 능동 잡았습니다. 아, 힘듭니다. 힘들어. 거진 한 시간 만에 잡았습니다. 자, 얼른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화성 가서 다시 영상 켤게요. 입니다. 어, 현재 시간 열두 시 십 분이고요. 어, 저는 화성 반송동에 잘 도착하였습니다. 와, 그 오는 내내 비가 엄청나게 와가지고, 야, 그 경부고속도로 일 차로에서 단 한 번도, 예, <laughs> 단 한 번도 차선 변경하지 않고 정확하게 똑바로 잘 왔습니다. 어우, 정말 세차게 오더라고요. 자, 이제는, 어, 집 쪽으로 이제 복귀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어, 어우, 진짜 오는 내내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 진짜. 어우, 운전하실 때 우리 기사 선생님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자, 큰 바운드로 나가서 또 콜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직까지 푸단을, 예, 푸단을 하나도 쓰질 않았습니다. 지금 내일 아침 여덟 시에 없어지는 저 푸단 두 개 보이시죠? 네, 요거를 아직, 아직 안 써서 일단은 상황을 좀 본 다음에 푸단을 또 쓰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어, 근처에서 잡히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안 잡히면 뭐 택트를 이용해서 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콜, 어, 잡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숙제 하나만 더 하면 이제 숙제는 끝납니다. 자, 잠시 후 뵈시죠. 잠시만요.
육군병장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열두 시 오십일 분이고요. 와, 이게 웬일입니까? 자, 목동 갑니다. 목동. 와, 씨, 살았습니다. 살았어. 자, 와, 진짜 힘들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와, 푸단 처음으로 썼는데 푸단으로 하나 올라와 주네요. 자, 요거 고객님이랑 통화했고요. 아, 술이 조금 됐는데 어찌됐건 간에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동에서 뵈시죠. 잠시만요. 와, 기분 좋아. 내립니다. 어, 현재 시각 두 시 됐고요. 어, 저는 안전하게 목동까지 잘 도착했습니다. 네, 주차까지 완벽하게 잘 해드렸고, 아, 두 분이 너무 다 취하셔서, 네, 한 분이, 어, 오기 전에 경유가 있었는데 가까운 거리라서, 아, 뭐 말도 안 통하고 해서 그냥, 예, 경유 그냥 해드렸고요. 어, 그리고 비가 엄청 와서, 예, 안전하게 천천히 잘 왔습니다. 아이고, 운전하기 진짜 힘든 하루였네요. <laughs> 자, 저는 이제 집 쪽으로, 어, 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음, 우리 회사, 어, 본업 회사 선배님께서 아마 기다리고 계실 겁니다. 부천에서. 그래서 저는, 어, 일단은 칠백 번 타는 라인으로 가서 빨리 타고, 어, 복귀 쪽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 푸단 너무 아까운데 그냥, 그냥 켰어요. 그냥 이거 어차피 여덟 시에 녹는 거라 그냥 켰고요. 자, 이거 뭐 부천 쪽 하나 잡히면 좋겠습니다만, 뭐 요 목동에서는 참 쉽지는 않죠. 일단은, 어, 동네 들어가서 다시 영상 키던가 아니면 콜 잡고 다시 오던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뵈시죠. 잠시만요. 동네입니다. 어, 현재 시각 두 시 십일 분이고요. 어, 저는, 어, 칠백 번 버스 타는 라인까지 요, 걸어왔습니다. 어, 우리 선배님께서 빨리 오라고 <laughs> 하시네요. 그래서, 어, 일단 버스를 타고, 어, 한 이십오 분 걸린다고 말씀드렸더니, 예, 알겠다고, 예, 천천히 오랍니다. 어, 이거 손님도 아니고 이거. <laughs> 자, 오늘 토탈 다섯 콜 탔고요. 네, 괜찮은 매출을 올렸다고 생각합니다. 아, 광화문에서 아까 한 시간 죽어서 진짜 걱정 많이 했는데 나름대로는 잘 탔다고 생각하고요. 오늘도 우리 기사 선배님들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아직도, 어, 콜들은 많이 있으니까 마지막까지 안전운행 하시고요. 그리고 시청자분들, 구독자님들, 어, 마지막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꼭 하나씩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육군병장 윤대리 영상 여기까지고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히 주무십시오. 충성!